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칠 반 삼십칠 번 한승윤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축구화 스터드의 종류이고, 네, 우선은 스터드란 무엇이냐? 우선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그 축구화 밑에 달려있는 뽕 같은 거를 이야기하고요. 뭐 스파이크라고도 불리는데, 뭐 이것은 축구를 할 때 미끄럼을 방지해주고요. 또 경, 경기하는 잔디의 종류마다 많이 다릅니다. 스터드에는 에스지, 에프지, 에이지, 에이치지, 그리고 터프화가 있습니다.
티에프는 뭐야?
에스지 스터드는 물기가 있는 천연잔디에서 많이, 어, 사용을 하고요. 어, 스터드가 많이 길어야 되고, 어, 프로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네, 최상의 선수, 최상의 속도를 유지하기 위한 가벼운 소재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잔디의 길이에 따라 스터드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스터드 이게 책봉인데 이거를 볼트 너트 같이 이렇게 돌려서 빼고 또 긴 거를 이렇게 껴서 넣을 수 있, 있는 그렇게 돼 있고요.
와, 씨. 위험하지 않냐 저거?
네. 다음은 에프지입니다. 에프지는 물기가 없는 잔디 그리고 단단한 잔디에서 사용하고요. 네, 이 에프지는 발목이 쉽게 잘 꺾이고 스터드가 잘 부러지기 때문에 단단한 잔디, 아, 단단한 맨 땅에서는 절대 사용이 불가합니다.
스터드가 부러진다.
이렇게 생겼고요. 스터드가 굉장히 잘 부러져서 꼭 천연잔디 같은 데서만 사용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이지입니다. 에이지 스터드는 물기가 없는 인조잔디 구장에서 사용을 하고요. 스터드의 개수가 열두 개에서 열네 개인 게 있고 이십 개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굉장히 스터드 개수가 많아요. 그리고 스터드가 매우 짧아서 잘 미끄러지지 않고 그리고 가격이 매우 비싸기 때문에 네, 돈이 많아야 돼요. 네. 에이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다음 에이치지입니다. 에이치지는 어, 인조잔디나 맨땅에서 둘 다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에프지에 비해 낮고 딱딱한 스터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껍고 단단한 소재로 되어 있어야지 맨땅에서 잘 안 부러지게 만들기 때문에 네, 두껍고, 그리고 에이지 모델은 비싸기 때문에 에이지와 약간 비슷한 걸로 H를 사용하려면 어, 돈이 많이 부족하지 않다면은, 아, 부족하다면은 A, 에이치지를 사는 게 낫고요. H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어, 이게 디자인이 이렇게 스터드가 동그랗게 보이는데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도 다 스터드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두껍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티에프 터프화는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주 신는데 이게 풋살화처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게 터프화는 축구화와 달리 쿠션이 돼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단점이 매-, 무게가 굉장히 무겁고 그래서 이렇게 빨리 달리는 거는 좀 불가하고요. 근데 생활체육하기 좋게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터프화는 이렇게 생겼고요.
음.
에이지보다 장풍이 더 많게 되어 있습니다.
내 거네, 내 거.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질문?
네, 스터드에 대한 주제로 발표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 써, 아, 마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어, 학교에서 그 학생들의 축구화를 이렇게 보면은 맨 땅에서 신으면은, 어, 스터드가 빨리 닳고 또, 어, 뭐 신으면 안 되는데, 어, 신는 학생들 많은 것 같아서, 어, 우리 반만이라도 그냥 맨 땅에서 신을 수 있는 스터드가 무엇인지, 천연잔디에서 살 수 있는 스터드가 무엇인지, 이렇게, 아, 사용할 수 있는 스터드가 무엇인지 잘 알고 사면, 어, 실력 발휘가 더 잘 되지 않을까 해서 발표하게 됐습니다. 조성규.
예, 다른 운동 신발에도 스터드라는 게 달려 있는데요.
네.
그런 것과 축구화에 달린 스터드와 차이가 뭡니까?
차이점이요? 어, 우선 잘 미끄러지지 않겠다는 공통점은 있겠지만 차이점은, 어, 축구를 하느냐 아니면 다른 운동을 하느냐라고 생각합니다. 질문 없으시면 이걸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